그냥 브이브이아이피 찍고 크로노스 크로노스 뿔 먹고 그 다음에 지습 지습 이제 뭐 아쿠아 사에다가 흑룡 풀 세트 해가지고 풀로 꼈을 때 지습 갑옷도 지습 있고요. 금민지 올 다 있는 거 그 기, 딱 펜만 없, 없, 지습 없고 그러니까 이 기준으로 영 점 일 퍼센트가 언제 오르는지 보시고요. 어 대충 한 십 분, 십 분 동안 보여드릴게요. 십 분. 여기 형님도 리프 형님이나 뭐 그 월월 형님이나 늑대 형님이나 뭐 인기 하시는 분들 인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좀 보죠. 요거를. 음, 요걸 봅시다. 자, 현재 이십이 점 육, 이십이 점 육 얼마나 오를지. 음. 리퍼? 리퍼 형님 펜상 다 썼나? 이게 그냥 내가 느낀 건데요. 메리트가 업방이 인기가 더 있는 것 같아. 인기가 진짜 스택 비율 좋지. 인트는 또 인트 나름이지. 근데 펜상이 가격이 안 뜨다 보니까 제가 최근에 오십만 원치에서 하나도 안 떴죠. 그런 거 보면은 사는 게 낫고 거의 칠, 팔 콩 했거든? 다음 업방도 딱 칠, 팔 콩 하겠다. 어. 맞죠? 칠, 팔 콩. 가면 갈수록 가-, 가격 계속 올라가. 그래서 이게 한 달 다 칠 거면은 열 개인데, 그럼 솔직히 칠십에서 팔십인데 초반에 구하면 팔십이거든? 그 팔십에다가 다른 거 두 표 한 달에 거의 백만 원 쓴다 보면 돼. 백만 원. 좀 넉넉하게 쳐서 한 달에 업방. 업방 일 년에 네 번 나오면은 그 네 번 들어갔는데 사백만 원 들어가. 어. 와, 리프 형님 개 예리하다. 아마 팔월 달에는 출첵 이벤트 아마 나올 것 같아. 출첵 이벤트. 출첵 이벤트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뭐니 뭐니 해도 캐릭은 사는 게 싸다. 커져 있는 거 좀 돈 모아서 그냥 덩어리 있는 거 사는 게 낫다 진짜 씨. 어, 작년에 출첵 이벤트 해줬어요. 작년에는 팔월 달에.
야, 이거 진짜 리프 형님 개 예리하신 게 발수를 계산한다고? 야, 이제 어엉 형님 지금 레벨 몇이에요? 어엉 형님 한 번씩 그거 하, 같이 하셔야 됩니다. 실현의 사원 슬 한 번씩 하시죠. 그, 그게 그러니까 매일 하면 존나 힘든데 가끔 하면 좋아. 아, 형님 그러면 오백까지만 찍으세요. 오백. 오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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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백까지 키우고 혼투이 끼고 가시죠. 오백. 어, 금방 찍겠네, 오백까지는. 레벨업 속도가 빠르시네. 음. 나 지금 아예 금딱지도 안 되는데, 와, 차이 많이 나네. 야, 형님은 이제 임원 없이, 어, 어떡하냐? 차이 큰데. 이게 게임을 얼마 안 하는 사람들은 버프가 뭐, 버프 많았어도, 아, 그래서 차이 나긴 하겠다. 어, 차이 나. 차이 나긴 해. 야, 근데 그 발수를 다 기억하네. 사백오십이면 진짜 많이 올리셨네. 천천히 업합시다. 얘 혼투이 랩제 오백입니다. 오백. 혼, 혼, 혼 플러스 사백오십. 갱혼투 사백. 근데 옵작하면 돈 많이 들어가니까 완업을 사는 게 낫고 혼투이 사는 게 낫죠. 자, 옵작은 웹젠한테 돈 갖다 바치는 겁니다. 하지만 재미가 있다. 또 뽀록으로 잘 뜨면은 또 이득을 볼 수 있는데 이득 볼 생각하고 하면 안 된다, 절대로. 그럼 멘탈 나간다. 어. 아, 이게 이득보다는 약간 본전할 생각하면 안 돼. 나는 항상 그래도 금손해가지고 본전만 하자 그건데 본전이 안 돼, 씨발. 무조건 손해야, 옵작은. 상작강은 개쌉 손해, 씨발. 근데 아무래도 그러니까 상작강 전에 프리아 시청자 형님 백만원치 컨텐츠 한 거 있잖아. 그때가 제일 잘 떴어. 그때 내가 여덟 개가 띄웠거든? 존나 잘 뜬 거였어. 그러니까 오십만원 했으면 씨발 한 네 개는 떴어야 됐네. 리프 형님 딱 끝났네. 응. 요렇게 업하는 게 있습니다. Ice Arrow 일 초, Fireball 일 초 합니다. 어. 자, 그러면 형님들 시간 체크 됐나요? 이제 체크를 이제 합시다, 이제 슬. 자, 이거 보면은, 자, 이거 시간 체크 혹시 됐나요? 이거 이십삼 점 일부터 체크 좀 할까요, 형들? 이십삼 점 일부터? 부터 네이버 타이머 갈게요. 정확한 체크 간다. 아, 이십삼 점 이부터 갈게요. 어, 오백입니다. 이십삼 점 이부터 가겠습니다. 이거 어차피 금방 올 것 같거든? 이십삼 점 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되자마자 바로. 어, 형님 잠깐만요. 어, 확인. 어, 진짜 빠르시네. 형님 요거 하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오케이, 받았어요. 감사합니다 형님. 근데 이거 뜨면 좋아. 아까 밀교도 지르긴 했는데. 그래서 내가 형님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멘탈이 좀 시작 이십삼 점 이 되자마자 시작이거든. 멘탈이 좀 좋으신 분들은 꼬레 캐릭 해도 괜찮고, 멘탈 존나 약하신 분들은 솔직히 꼬레 캐릭 하면 좀, 좀 금방 접으실 것 같아. 아 진짜. 음. 진짜 쉽지 않아 꼬레 캐릭은 형님들. 이십삼 점 이. 음. 무작정 뭐 가금 하나 되는 게 아니야 이게. 아, 자, 이십삼 점 자, 이십삼 점 삼 되면 체크 마감할게요. 인트 얼마나 오른지 보겠습니다. 보통 지금 딱 도핑한 게 일반 사람들 비쌀 거야. 아, 그러니까 돈은 더 쓰는 거 맞는데 가장 좋은 거는 딱 완제품만 사고 하는 게 좋죠. 끝! 이십삼 점 삼 맞죠? 삼부터 시작했나? 까먹었어. 미친. 이거 내가 제대로 한 거 맞지 형들? 일 분 삼 초 걸렸습니다. 맞나요? 형아들? 그럼 맞네. 이부터 시작했지. 그럼 맞아. 그럼 마, 맞네. 자, 일 분 삼 초에 영 점 일 퍼센트 올랐으니까 요거를 또 계산하면 좀 빡세긴 한데. 음? 자, 일 분 삼 초에 영 점 일 퍼센트면은 한 시간 기준, 자, 육십 곱하면은 육십 분 백팔십 조. 육십삼 분. 아니지. 더 디테일하게 간다. 육십삼 분의 일 퍼센트. 그러면은 육십삼 곱하기 이십사 하면은, 자, 이십사 시간, 어, 천오백십이. 자, 이십오 시간 십이 분 치면은 인트 한 개 깝니다.
어, 그치, 그렇게 되는데 정확한 체크. 어. 이십다섯 시간 십이 분 치면은 int 하나 깝니다. 그래서 보-, 지금 이 세팅으로 int 천이백 대 키운다. 그러면은 펜던트 상자 하나 써가지고 칠, 팔 콩짜리 하나 써서 한 개 써서 int 두 개에서 세 개 까네요. 어, 세 개 까, 세 개는 모자라네. 존나 돈 많이 들어간다. 야, 이거 돈 많이 들어간다, 형님들. 그러면은 솔직히 팔 콩이잖아. 팔 콩에 int 이 점 오 깐다 보면 돼. 존나 빡세네. 여기서 경험치가 추가되면 더 오르긴 하겠지만 그렇다 해서 막 int가 몇 배로 막 오르는 건 아니더라고. 내가 해보니까 아리수 먹어도. 자, JERRY 캐릭 그 영상이 남겨져 있거든요. JERRY 형님 질문 좋았습니다. 질문 예리했어요. 자, 그거 가장 첫 영상을 보면 되는데요. 어, 가장 처음 영상 있죠. 그걸 제가 좀 보겠습니다. 천재인데? 이러면 오늘 영상이 이거 메리트가 있다고. 기다려봐요. 야, 형님 잘하셨다. JERRY 형님 뭐 필요한 거 없어요? 와, 이거 질문이 거의 이거 거의 질문이 미쳤는데? 방, 이 영상 퀄리티를 올려주는데 그냥 넘어갈 뻔했네. 필요한 거 있어? 막 밀교도 필요하다는 거 아니겠지요? 그럼 바로 그냥 빤스런 해야지. 기다려봐. 이거 너 JERRY 캐릭 제일 처음에 했을 때 영상 찍었거든? 이게 칠월 초잖아요? 찾았다. 보면은 소리 끌게요. 자, 레벨 팔백삼십삼이었어요. 어, 디테일 좋아. 하루 백삼십칠 퍼야? 좋았어. 자, 레벨 팔백삼십삼. 그 다음에 근데 스탯이 약간 템 낀 스탯이거든? 근데 저거랑 비교하면 되니까. 기다려봐. 근데 int가 좀 가려져. 요거 했어요. 스탯. 얼마나 올렸죠 지금? int 사십. 존나 빡세다 형들. 사십세 개 깠네. 야, 돈 진짜 많이 깨진다 형들아. 느낌상 딱 알려드릴게요. 예? 저 이게 잘 친 건데 int 한 개 깔 때 이 콩 들어간 느낌이네. 맞잖아. 근데 이 형님은 근데 경험치를 많이 먹을 때 그게 아니야. 더 들었어, 씨발. 아리스랑 막 할사탕이랑 막 새우랑 막 경험치 먹으면서 했단 말이야. 지금 막바지라서 다 써서 없, 없던 거지. 뭔 말인지 이해했어요? 그래서 어마어마하다. 한 개 깔 때 거의 한 삼 콩 이상 느낌이다. 키우면은. 그래서 이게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쉬운 게 아니다. 어. 자, 아무튼 요까지 이제 포인트 드렸습니다. 요거 보시고 잘 열심히 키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컨텐츠 갑니다.